어, 안녕하세요, 호박돌 입니다. 네, 오늘도 제가 홍천강으로 쏘가리 낚시를 좀 나와봤는데요. 야, 모처럼 좀 시간이 나서 이렇게 또 낚시를 나왔는데, 사실 꺽지 낚시를 가려고 했는데 너무 좀 있으면 이제 어두워지는 바람에 그냥 쏘가리 낚시 가자 생각해서 이렇게 또 쏘가리 낚시를 나와봤습니다. 아, 설거지 하다가 좀 칼에 베어가지고 피가 조금 납니다. 아, 자, 어제 제가 야간 출조를 한번 했었는데 홍천강에서, 우와, 크다. 야,
잡았어요.
야, 홍천강에서 야, 마수를 이렇게 큰,
와, 덩어리.
미쳤다. 와, 마술을
오,
야, 미쳤다, 이거 진짜. 와.
사고 치셨네 오늘.
빵 봐.
그러게.
야, 씨.
어, 손 떨리는데?
와, 나와봐야지 하는 거야.
그 낚싯대.
네, 제가 잡고.
와,
와, 스텔라 마수.
어, 그래,
음, 빵만 형, 이거는 사자 사십칠, 팔 되겠는데?
와,
제발
거의 오자.
미쳤다.
야,
어, 조심하세요.
형 제발 어, 어, 어.
이거, 이거 후, 후. 어, 어. 내가 밖으로 빠질게요, 형. 침착해야 돼.
우와,
어, 대박.
와,
엄청나다 진짜.
야, 멋있다.
야, 태국님.
축하드립니다. 와.
이거 <laughs>
야, 야, 빵 봐. 형, 배 보니까 뭔가 좀 하네.
형님 준치라면서요?
그 준친절. 아, 오자가 안 되네.
대박.
사십사?
사십, 사십, 사십오.
사십오?
와, 축하드립니다.
와, 다시 한번 이 영상을 빌어서 어, 저희 장태공 형님 진짜 축하드립니다. 대단하신 분이에요 진짜. 자, 오늘 사용할 장비는 육칠이 엘대 쏘가리 전용대고요. 그리고 이천 번 일 합사 영 점 육 호, 쇼크리더 모노 육 엘비, 그리고 지금 처음은 어, 오십 sinking minnow 먼저 사용해서 한번 쏘가리를 노려보겠습니다. 자, 오늘 나왔으니까 또 재밌게 한번 또 하고 가겠습니다. 어제도 와, 진짜 엄청 깊은 곳에 나왔더라고요. 아직도 애들이 물골에 있는 애들이 있어요. 제가 라인을 좀 피시즈 가서 좀 바꿨는데 이제 minnow 시즌도 대-, 다가오고 그렇기 때문에 한 단계씩 좀 더 올렸습니다. 기존에 영 점 오오 합사를 사용했었는데 지금 영 점 육 호로 바꿨고요. 쇼크리더도 오 엘비에서 육 엘비로 교체를 했습니다. 쇼크리더 어떤 거 쓰냐고 저한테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저는 쇼크리더는 비싼 거 사용하지 않습니다. 지금 제가 사용하는 쇼크리더도 모노 육 엘비짜리인데 비셔스 거예요. 구천 원 밖에 안 합니다. 삼백 미터에. 네, 저는 요런 거 사용합니다. 그래도 다 끄집어냅니다. 자, 요 녀석으로 분명히 날이 좋았어서 반응을 해줄 거라고 믿는데 빨간.
아, 도저히 minnow 입질 없어서 지그 헤드로 해볼게요. 아, 씨, 한 개다, 한 개. 야, 지그 헤드 하니까 뭐라도 잡히네. 하, 씨. 야, 쏘가리인다, 쏘가리. 형, 지그 헤드 하니까 바로 나오네.
몇 자예요?
한 일자? minnow에 안 나올 때는 지그 헤드를 이렇게, 아, 정확하게 물어줬네, 아주. 나이스. 왔어요. 어우, 이번엔 조금 큰 녀석 나왔네. 조금 큰 녀석. 쏘가리 두 마리째. 야, 어찌됐든 이 녀석도 쏘가리. 야, minnow에 안 나올 때는 이것저것 다 써봐야 합니다. 왔다. 자, 세 마리째. 자, 얘 한 이 자 정도 되겠네, 이 자. 나이스. 확실히 여울을 타니까 애들이 꼬리가 이렇게 갈라져 있습니다. 야, minnow에 안 나올 때는 이렇게 지그 헤드로 해줘야 돼요. 자, 살려줄게요. 가라.